안녕하세요. 오늘은 향후 3개월 마이너스 18%, 그러니까 18% 정도 주가가 하락할 수가 있을 거라고 골드만 삭스에서 예상을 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켓 인사이더라는 그 신문에서 지난 5월 11일에 골드만 삭스에서 예상을 했습니다. 3개월 동안 next 3 months 6가지 그 리스크 때문에 18% 정도 tumble이 떨어진다는 소리거든요. 떨어질 수 있다라고 골드만 삭스에서 예상을 했습니다. 그 6가지에 대해서 이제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는 Growing Infections Rates Outside New York 해가지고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뉴욕은 이제 강력하게 해가지고 좀 진정이 되고 있는데 뉴욕 이외의 주에서는 지금 시작을 하고 있고 점점 점점 그 감염자, 코로나 감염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US are just beginning 등은 시작한 것 같다라는 것이 문제이고요. 두 번째는 a lengthy reboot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해서 이해를 하셔야 되냐면 이게 경제가 재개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경제 재개하는 게 그렇게 생각만큼 뭐 쉽지가 않다. 그래서 Full recovery by the fall were crazy talk. 그러니까 완전하게 뭐 회복되는 거는 crazy talk다. 근데 그쵸, 코로나 이후에 세상은 바뀔 거라는 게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2천만 명이 넘게 4월달 실업자 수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 숫자가 생각보다 너무 높습니다. 그리고 실업률은 14.7% 약 15%이고 생각보다 높은 실업률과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정리해 보면 뉴욕 이외의 지역은 감염자가 증가되고 있고 생각보다 코로나가 진정되거나 없어지는 게 쉽지가 않다. 그게 이제 독일하고 중국을 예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도 솔직히 어느 정도 진정될 줄 알았는데 이태원 클럽 사태로 다시 발생을 하고 있어서 이게 쉽게 진정되거나 없어지지 않는 게 좀 예상이 될 것 같습니다. 꾸준하게 나오고 꾸준하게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큰 이유가 이제 경제가 이제 반등될 거고 이걸 낙관적으로 많이 봤는데 이게 정말 쉽지가 않고 실업률도 이제 14.7%고 미국이죠. 미국 얘기 2,050만 명의 실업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게 여태까지 생각보다 많은 실업률과 실업자가 발생을 했고 이 이후에 full recovery는 쉽지가 않다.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이유를 댔습니다.
그럼 나머지 세 번째와 네 번째를 보는 건데, 세 번째와 네 번째에서 좀 눈여겨 보셔야 될 게 있는데, 쉽게 말해서 major US bank가 한국도 IMF 때 경험을 했듯이 이제 대손충당금이라는 개념을 알고 있으실 겁니다. 이거를 급격하게 늘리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메이저 은행들이. 그래가지고 여기서 좀 봐야 되는 reserves totaled 46 billion in 3 months period in the 3 months period compared with 49 billion in all of 2019. 그러니까 460억 달러를 지난 3개월 동안 1분기 때 대손 충당금으로 미국 은행들이 모았습니다. 근데 이게 비교를 해야 될 게 작년 1년 내내 490억 달러를 모았는데 미국 은행들이, 그러니까 460억 달러, 엄청나게 대손 충당금들을 늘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이게 좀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대출을 줄이고 있다든지 대출을 회수하고 있다고도 예상, 그러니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충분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투자를 잘 안 해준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은행이 나서서 자기가 먼저 살아야 되니까 돈을 끌어당기고 있다. 은행은 일반적으로 돈을 이제 계속 공급을 해주는 측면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게 경제를 활성화하고 뭐 이런 걸로. 그래서 그런 걸로 영향으로 인해서 골드만은 골드만 expect buybacks to shrink by 50% this year. 그러니까 주가를 받치거나 주가를 계속 상승시키는데 buybacks가 엄청난 역할을 하거든요. Buyback이 자사주 매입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이게 50%가 줄어들 거다. 지금 은행도 살아남겠다고 대손충당금을 하고 있고 뭐 기업들이 많이 하고 있는데 기업 자체도 대손충당금 쌓느라, 아니 은행은 대손충당금 쌓고 은행 기업들은 이제 돈을 매출이 떨어지기도 했고 자기가 살아야 되니까 미래가 불확실하니까 자사주 매입을 줄일 수밖에 없는데 이걸 최대 50%까지 작년보다 줄인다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이제 좀 주가가 상승하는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아무리 돈을 풀더라도 기업에선 매출을 통해서 이익이 발생해야지 이제 살 수가 있는데 그게 힘들다. 그 당연한 거고 이제 자사주 매입을 안 하니까 slashed dividends라고 하고 dividends는 좀 알아두시면 좋은데 이 용어는 배당입니다. 배당도 당연히 많이 줄일 거고 그래서 골드만 sees dividends sliding by 20, 23%, 그러니까 23% 정도가 이 올해 내내 23%, 한 4분의 1은 배당을 줄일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당도 줄고 자사주 매입도 줄고 주가에서는 진짜 안 좋은 것밖에 없거든요. 근데 초우량 회사들은 아마 안 그럴 수 있겠지만 이제 많은 회사들은 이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주가들이 주식도 양극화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그래서 이거를 다시 크게 봐서 정리를 하면 미국 대형 은행들이 손실을 대비하기 위해서 대손충당금을 작년보다 3배 이상 늘리고 있습니다. 또 자사주 매입은 50%를 감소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금은 23% 감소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사주 매입 배당이 줄인다는 게 주식시장 전체로 보면 좀 많이 주식이 올라가는데 한계가 있을 수 있고 또 오히려 떨어질 수 있다는 걸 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다섯 번째는 미국 대선이 있습니다. 이게 미국 대선이 생각보다 많이 중요한데 2020년 presidential election, 여기서 도널드 트럼프가 여기서 2017년에 도널드 트럼프가 resolved if, 그러니까 도널드 트럼프 leave the White House, 이게 그러니까 도널드 트럼프가 재선에 실패를 하게 되면 2017년에 했던 법인세의 인하 뭐 이런 조치들이 이제 없어질 거거든요. 왜냐면 미국은 이미 경기 부양을 한다고 엄청나게 많은 돈을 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Democratic Party에서, 그러니까 민주당 쪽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세금을 인상할 거다라는 게 골드만삭스에서 제가 가장 걱정하고 있는 영향입니다. 그렇게 되면 S&P 500, 500개 기업 우량주들에 대해서 slide by earning per share EPS죠. EPS가 would slide by $19 next year. 그러니까 19달러가 줄어들 거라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내년에, 그러니까 만약에 올해에 민주당이 당선이 되면 내년에 세금을 인상을 해서 그 영향으로 EPS가 19달러가 줄어든다. 이건 또 주가에 엄청난 영향이죠. 그러니까 세금이 올라가서 <laughs> 영업이익이 떨어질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트럼프가 당선이 돼야지만 좀 좋을 거다라는 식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에서는. 이걸 좀 크게 보면 미국 대선, 2020년에 미국 대선이 있고 민주당 대통령이 당선되면 세금은 당연히 인상할 거고요. 아마 법인세를 원상복구하든지 뭐 이러겠죠. 그리고 민주당 대선 후보 되면 골드만삭스에서는 더 숫자를 예상을 했는데 19달러 정도 감소가 된다. 세금 인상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매출도 내년에 경제가 회복 안 될 수도 있는데 매출도 안 좋고 세금도 인상돼서 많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EPS 19달러면 엄청나게 많이 감소하는 거거든요. S&P 500 기준입니다. 그리고 international tensions라 그래서 이 사진 보면 아시다시피 미국하고 중국이 지금 무역 분쟁을 계속 끊임없이 하고 뭐 합의를 하긴 했지만 지금 이 사진에서 나죠. 지금 중국 표정은 이거죠. 진짜 지금 중국도 힘든데 미국은 작년에 합의했던 거 해내라 라는 식으로 계속 요구를 하겠죠. 시진핑한테. 근데 시진핑은 또 안 들어줄 수도 없고 들어주면 또 자기도 쉽지 않고, 그래서 이 텐션이 아마 계속적으로 올라갈 거고 보호무역이 계속 증가를 하겠죠. 그래서 미국 중국 긴장을 통해서 미국과 중국만 긴장을 하면 전 세계적으로 이제 보호무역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중국도 국내 힘들지만 뭐 어떻게 미국에서 요구를 안 해, 안 들어주면 뭐 힘드니까 또 미국은 계속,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올해 대선이 있기 때문에 더 강력하게 중국에다가 요구를 할 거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전체적으로 이제 세계 무역 자체도 좋지가 않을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저도 생각을 하고 아마 골드만도 그런 식으로 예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앞에 설명드린 그 내용은 다 유튜브 설명란에 있을 테니까 보시고 참고 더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걸 정리를 하면 미국이 뉴욕주 이외의 감염자가 좀 증가하고 있고 그걸로 영향을 받을 것 같고 경제 재개가 쉽지가 않습니다. 진짜 생각보다 예상만큼 풀 리커버리는, 저도 이제 풀 리커버리는 힘들고 partial recovery가 될 텐데 이것도 이제 가늠하기 힘들지만 하여튼 경제 재개하는 게 쉽지가 않고요. 미 대형은행은 살아남기 위해서 지금 대손 충당금을 엄청나게 늘리면서 buyback을 감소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행이 제 역할을 지금 자기 살아남는 데 집중하느라고 그 역할을, 은행으로서의 역할을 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은. 그리고 배당은 23% 이상 감소하고 buyback은 50% 이상 감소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이 두 가지가 진짜 주가에서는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가 배당하고 자사주 매입 감소. 그리고 미국 대선이 민주당이 되면 뭐 세금 인상이 돼서 이제 좀 안 좋을 것 같다. 지금 미국 대선이 솔직히 트럼프가 되기가 쉽지가 않죠. 이제 경제 대통령이라고 막 법인세 깎아주고 그래서 막 주가를 많이 끌어올렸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참 쉽지가 않아가지고 민주당이 당선될 가능성도 생각보다 높다라는 것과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인해서 전 세계가 막 보호무역을 더 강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보호무역이 되면 될수록 이제 우리나라도 정말 안 좋고 미국 입장에서도 정말 쉽지가 않겠죠. 이런 총 이 6가지로 인해서 뭐 주가가 좀 급락을 3개월 동안 급락 18%면 급락이죠. 다시 급락할 수 있을 거라고 저도 조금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좀 고려를 좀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럼 이상으로 제가 뭐 최대한 객관적으로 정보를 드리려고 말씀드렸는데 뭐 저도 사람이라서 잘못 말씀드리거나 틀릴 수 있습니다. 덧글이나 의견 주시면 바로바로 제가 수정하겠습니다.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드리는 말씀은 이 영상 자료는 참고 용도로만 사용해 주십시오. 투자 책임은 모두 해당 투자자에게 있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유튜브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